안녕하세요, 달려라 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달려라 부부입니다.
짠!
짠! 이건 뭐예요?
자, 이거는 시월 오일날 저희가 나가는 슈퍼블루 마라톤의 패키지입니다. 이 슈퍼블루 마라톤은 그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제 어우러져가지고 같이 뛴다는 어떤 좋은 의미를 담고 있어서 이 슈퍼블루 마라톤의 그 시그니처가 같이 달린다는 그런 의미에서 그 파란 색깔 운동화 끈이 있어요.
음,
아마 그게 들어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제가 또 하늘색 신발끈이 또 필요로 했었는데
네, 신발끈 살려고 그랬는데 마침 여러분 마라톤 이렇게 좋습니다.
마침
들어오세요. 볼까요? 짜잔! 일단 배번호가 있네요. 어? 오, 씨. 세상에. 아니 저희가 오 킬로미터를 뛰는데도 이렇게 기록칩이 돼 있네요. 세상에 오 킬로미터까지 기록칩을.
저 기록집 처음 봐요.
와우, 웬일이야.
이거 기록집 맞아요?
네, 기록칩이 여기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배번호에 딱 붙이고 뛰면은 되는 기록칩이네요.
네, 기록집 처음 봐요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이런 말이 딱 돼 있죠. 장애인에게 도움을 주고 싶을 때는 상대가 원하는지 먼저 물어보세요. 어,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뭔가 약간 오지랖으로 어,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 괜찮아요?
음.
막 이렇게 해서 오히려 더 막 깜짝 놀래키게 하고 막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또 뭐가 있죠?
와, 이거 뭐 되게 많아요.
음, 일단 티셔츠.
티셔츠 꺼내볼까요? 전 구십을 신청했어요.
네. 전 구십오.
이거, 어, 이거는 메쉬 소재고요. 그 롯데자이언츠 유니세프 그 뭐야 그거랑 비슷하다.
어! 유니폼.
유니폼이랑.
음, 어, 소재가 되게 좋은데요?
음, 이거 헤드거네, 헤드거. 괜찮네.
음, 어, 색깔 조합이 진짜 되게 좋은데요?
음, 난 딱 맞고 아주 좋아요. 근데 여전히 라인은 약간 파준 것 같아. 음, 저 꼭지 조심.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양말을 주셨어요.
어,
면 칠십팔 퍼센트, 폴리에스터 이십 퍼센트, 폴리우레탄 이 퍼센트.
<laughs> 아주 섬세하게 이걸 이것도 신고 오라는 뜻으로 보내준 건가요?
네, 이십사 센티미터 양말. 신고 와도 되겠네요.
어, 네, 그러네.
이것도 소재가 좋아 보이네요. 아, 되게 얇고 여기 이 부분, 발등 부분이 이렇게 땀이 안 차게 돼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어.
음,
그리고 슈퍼블루라고 딱 발목에 이렇게 시그니처.
<laughs> 음, 이거는 그냥 평소에도 신기해서 되게 예쁠 것 같은데요?
예, 이거 진짜 예쁘다.
음, 짠.
그리고 아주 중요한 짠! 지적장애인 체육시설 기금 모금을 위한 소셜 묶음 캠페인 슈퍼블루 함께 묶어주세요. 어, 누군가 스스로 끈을 묶는다는 것은 자립의 의미, 누군가의 끈을 묶어준다는 것은 관심과 사랑, 누군가를 위해 끈을 묶는다는 것은 배려와 나눔입니다.
음,
어, 좋네요. 여기서 한국 스페셜 올림픽 위원회 농협 후원 계좌도 나와 있고요.
한번 제가 저만 한번 뜯어볼까요?
네, 한번 뜯어보세요.
깔끔하게 두 쪽이겠죠? 두 쪽.
그쵸. 오 킬로미터는 그래서 여기 난지 한강공원 있는 쪽 올림픽 경기장에서 달리게 돼 있고,
이게 브로셔 쫙 잘 나와 있네요.
장애인의 반대말은 정상인이 아닙니다. 비장애인이고요.
음.
장애는 앓는 게 아니라 갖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병이 아니니까요.
음.
그리고 장애인에게 도움을 주고 싶을 땐 상대가 원하는지 먼저 물어보세요. 그리고 힐끗거리거나 딱하다는 듯 혀를 차는 행동도 삼가주시고 발달장애인에게 반말을 하지 말아주세요.
반말이라고 하나봐요.
세상에 그런 사람 있나 봐요. 그리고 장애우가 아니라 장애인이라고 불러주세요. 왜냐면 장애우는 장애인이 스스로 지칭할 때 그렇게 쓸 수 없잖아요. 남이 장애우라고 표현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장애인이라고 불러주세요. 이렇게. 아무튼 좋은 취지를 가지고 있는 마라톤. 네. 기쁜 마음으로 저희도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다녀올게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날까요?
음. 그럴까요?
음. 지금까지 달려라 부부였습니다.
달려라 부부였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